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섯 번째 목요 아침 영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V 모니터를 켜주시고요. 자리에 앉아서 책을 펴고 오늘도 조용히 아침 영어 방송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감사한 마음으로 임할 겁니다. 자, 우리 오늘의 말씀 듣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You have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for me. You have removed my sackcloth and clothed me with gladness, to the end that my heart may sing praise to you and not be silent. Yahweh, my God, I will give thanks to you forever.
자, 오늘은 시편 30편 11절에서 12절 말씀인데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You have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for me. Turn A into B 구문이 먼저 보이고요. 그래서 A를 B로 바꾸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mourning을, 여러분 mourning이 good morning이 아니에요. 여기서 mourning은 요거는 애도, 슬픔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발음은 우리 아침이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애도, 슬픔을 뭘로 바꾸었다? Dancing for me. 나에게 있어서 춤으로 바꾸셨습니다. You have removed my sackcloth. 또 당신은 나의 sackcloth를 removed, 제거하셨습니다. 자, 우리 sackcloth라는 말이 여러분 혹시 베옷 아세요? 베옷? 삼베옷. 그런데 이게 보통은 뉘우치는 표시로 입던 삼베옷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sackcloth를 제거하셨고요. 근데 이 삼베옷을 왜 입고 있었냐면은 내가 뭔가 죄로 인해서 깊이 뉘우치고 후회하고 힘들어하고 그러고 있을 때 입었던 옷이거든요. 근데 그 옷을 제거하고, 즉 벗기고 and clothe me with gladness. 자, 이 clothe가 동사로 옷을 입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나를 gladness, 기쁨으로 나를 다시 옷을 입히신 겁니다. 그리고 to the end that. 자, 일단은 여기 to the end that 이라는 표현을 보겠습니다. 뭐 끝까지 그런 뜻이 아니고요. 요거의 동의어를 하나 써본다면은 in order that. 우리 in order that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to the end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는 숙어입니다. 그러니까 뭐 하기 위해서? My heart may sing praise to you. 나의 마음이 당신을 찬양하는 노래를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리고 and Not be silent. 조용하고 잠잠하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의 슬픔을 나의 기쁨의 춤으로 바꾸시고 나의 후회하고 뉘우치는 그런 삼베옷을 기쁨의 옷으로 다시 갈아입게끔 하셨다라는 말씀이 되겠네요. 자, Yahweh my God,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I will give thanks to you forever. 나는 영원히 당신에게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이 되겠네요. 자, 한 번 더 들어보시고요. 우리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You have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for me. You have removed my sackcloth and clothed me with gladness, to the end that my heart may sing praise to you and not be silent. Yahweh, my God, I will give thanks to you forever.
자, 오늘의 제목은 The Benefits of Thanksgiving 그랬네요. 감사의 혜택들이라고 할게요. 자, 감사의 혜택들이 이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hat do you like best about the Thanksgiving holiday? 자, 추수감사절에 관해서 뭐가 가장 좋으세요? 라고 물어봤네요. You have a couple of days off from school and you probably eat a lot of turkey. 당신은 학교에 며칠 안 나가겠죠? 라는 말이네요. 우리 a couple of days가 며칠이고, 자, 우리 off니까 학교로부터 좀 분리되어서 며칠간 떨어져 있는 거니까 학교 안 나가는 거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날 제일 좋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마도 많은 터키, 칠면조를 많이 먹겠네요. 자, 추수감사절에 칠면조를 먹습니다. Do you like the white meat or maybe the drumstick? 흰살 고기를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아마도 닭다리? 자, 우리 드럼스틱이 우리 드럼 치는 그 막대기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다리를 말하는데 뭐 칠면조 다리나 닭다리를 말하는데 여기서는 뭐 칠면조 다리가 될 수 있겠네요. You may enjoy cranberries, sweet potatoes, or yams, pumpkin pie, or maybe a special recipe from your family. 아, 여러분들은 이러이러한 것들을 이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쭉 늘어놓고 있어요. 자, 우리 cranberry 포도의 종류죠. 그리고 sweet potatoes는 감자가 아니라 고구마. 그리고 yam, 이거는 여러분 혹시 그 마 아세요? 마, 참마. 뭐 마 가루 같은 것도 있던데 참마. 아, 이 말 내가 차마 못하겠는데 참겠습니다. Pumpkin pie. 요거는 호박 파이. 그리고 아마도 당신 가족의 특별한 조리법으로 만든 요리. 자, a special recipe from your family 그랬잖아요. 자, 우리 recipe라는 단어로 좀 볼게요. 자, 요게 조리법, 요리법이라는 뜻인데요. 자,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은 a list of ingredients and a set of instructions that tell you how to cook something. 우리 ingredient라는 말이 그 성분이잖아요. 성분. 그러니까 우리 원료, 요리할 때 그런 재료가 ingredient예요. 재료를 쭉 이제 리스트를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a set of instructions니까 뭐 일련의 어떤 설명들이죠. 그런데 뭐 해주는 설명이냐면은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요리할 때 그거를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될지를 말해주는 그런 일련의 어떤 설명들과 재료들의 목록을 쭉 보여주는 게 바로 우리 recipe라는 거죠. 자, 그 다음 There are a lot of benefits you get on Thanksgiving. 자, 이거 get on을 그냥 붙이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어딜 타는 게 아니라 get 하고 한번 끊어주면 자, 많은 혜택들이 있다. You get. 네가 얻게 될 언제? 추수감사절 때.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And there are many reasons to be thankful. 그리고 감사해야 할 이유도 많겠네요. 그런 말이죠. 자, 우리 이렇게 많은 음식 제가 한 상 차려봤습니다. 자, 나온 음식만 다 모아보니 이런 상이 나오네요. 먹음직하죠? Truth is, there are real benefits to being thankful every day of the year. 진실은 실질적인 혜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뭐 하는 것에 대한 to be thankful. 감사하는 것에 대한. 그런데 언제? Every day of the year. 이거 그 해에 매일매일이니까 이거 1년 내내 그런 말이에요. 1년 내내 감사하는 것에 대한 실제적인 혜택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적인 혜택이라는 것에 조금 집중을 이제 할 시간이 됐어요. Medical scientists have studied the social, physical, and psychological benefits of gratitude. 의학 과학자들은 연구해 왔습니다. 뭐를요? Social, 사회적인, physical, 신체적인, psychological, 심리적인 혜택. 뭐에? Of gratitude. 자, gratitude가 감사합니다. 감사의 사회적, 신체적, 심리적 혜택들을 연구해 왔다라는 거예요. 의학 과학자들이. And they found that. 자, 그리고 그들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발견을 한 거죠.
That이라는 접속사 다음을 봅시다. 자, 완전한 문장이 나올 차례인데 practicing thankfulness. Practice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어요. 그리고 뒤에 increases라는 동사가 보이고 있네요. 자, 이거는 동명사로 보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을 해보면 감사를 연습하는 것이, 이게 주어입니다. 자, 지금 그 의학 과학자들이 이런 감사의 혜택들을 연구를 해왔잖아요. 학문적으로. 그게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이야기를 하는데 총 5가지예요. 이게 오늘의 문제랑도 관련이 있는 거니까 잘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사 increases happiness and life satisfaction. 감사를 연습하는 것이요, 행복과 life satisfaction, 생활 만족도를 increases, 증가시킵니다. 그랬어요. 자, 두 번째 reduces anxiety and depression. 자, 두 번째 동사 reduces예요. 우리 지금 다 단수로 처리하고 있죠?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그래요. 감사를 연습하는 것은 두 번째 anxiety, 걱정과 depression, 우울증을 reduce, 감소시키며, 자, 세 번째 strengthens the immune system. Immune이라는 말부터 좀 보겠습니다. 우리 의전과 학생들은 이 말 알 거예요. 우리 면역성이 있는 이라는 전문 용어죠. 면역성이 있는. 자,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은 protected against a particular disease by particular substances in the blood. 보호받는 거죠. 뭐에 대해서? Against a particular disease. 특별한 질병에 대해서 보호받고 있는 거죠. 그런데 뭐에 의해서? 특별한 substances, 물질에 의해서, 피 속에 있는, 혈액 속에 있는 특별한 물질에 의해서 어떤 특별한 질병에 대해서 잘 막아주는, 그게 바로 면역성이 있는이라는 뜻이에요. 이런 게 많으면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자, 세 번째 혜택이 뭐예요? Strengthens the immune system. 그랬으니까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주고요. 자, 네 번째, lowers blood pressure. 혈압을 낮춰주고요. 마지막으로 and helps you sleep better. 당신으로 하여금 더 잠을 잘 잘 수 있게 도와주는, 즉 숙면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는 사실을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죠. The studies conclude that when you become grateful, you develop better ways of coping with difficulties and handling stress in life.
그 연구들은요, conclude that, 역시 that 이하라고 결론을 냈는데, 결론을 도출하였는데, 그게 뭐냐면은 when you become grateful, 당신이 감사하게 될 때 당신은 어려운 문제들을 더 잘 처리할 수 있고요. 우리 cope with가 어떤 문제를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움들을 처리하는 더 나은 방법들을 발전시킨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죠. And handling stress in life. 생활 속에서 스트레스를 다루는 그런 더 나은 방법들을 발전시킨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Wise Solomon knew this thousands of years ago. 지혜로운 솔로몬은요, 이것을 수천 년 전에 알았고요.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성경에 쓴 거죠. He wrote, "A cheerful heart is good medicine." 기분 좋은 마음은, 유쾌한 마음은 좋은 약입니다. 라고 잠언에서 말했어요. It's literally healthy to give thanks to the Lord, for he is good. 여기서 it은 가주어로 보여요. 진주어는 to give thanks. 그래서 우리 literally가 그 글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라는 뜻이니까 문자 그대로 건강한 것입니다. Healthy. 자, 뭐 하는 것이? To give thanks to the Lord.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은 말 그대로 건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좋은 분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감사의 반대말이 뭐겠어요? 불평이죠. 그러니까 내가 가진 거를 보지 않고 내가 없는 거를 보니까 자꾸만 불평이 나오고 감사를 잊어버리는 거거든요. 지금부터 작은 거라도 하나씩 감사하는 연습을 하세요. Practicing thankfulness. 감사를 연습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냥 감사가 막 느껴져서 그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주 작은 것부터 그냥 감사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찬양이, 자, 우리 오늘 Planet Shakers의 Electric Atmosphere 라는 제목의 찬양을 좀 볼 텐데, 우리 electric이라는 말은 전기의 그런 뜻이죠. 그럼 이게 전기의 분위기라는 말일까요? 자, 이거는 열광적인 분위기라고 할 때 이런 말을 씁니다. 자, 그래서 왜 이 열광적이냐 하면은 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너무 감사한 거죠. 자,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런 자연과 또한 학교와 또한 가정과, 자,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잘 보호받게 되고 또 맛있는 음식도 우리 먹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감사해요. 자, 우리 후렴 부분을 잠깐 보면요. 당신은 the reason why we celebrate, 이유이다. 우리가 축하하고 기리고 찬양하는 이유이다. 우리 celebrate이 맞고요. 우리 celebrity는 유명 인사를 말하는 거죠.
자, 그리고 당신은 정말 자, worthy of 뭐뭐 할 만한 이라는 숙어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은 가장 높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한 이라는 후렴 부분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Planet Shakers의 찬양을 좀 들어보면요. 굉장히 비트가 있고 저는 그런데 정말 이게 우리 앞에서 말했던 그런 감사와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라면 저는 더 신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오늘 이런 신나는 찬양 한번 듣고요. 우리 오늘 방송 마무리할 건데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